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치고 낙심되고 절망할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신앙생활 하다가도 낙심될 때 있고 무너질 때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 있고 어, 그럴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이것을 영적 침체다 이렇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망으로 우겨싸움을 당할 것 같은 그런 때도 있고, 답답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그리고 박해를 받을 때도 있고, 그리고 거꾸러뜨림을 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생각, 실제로 그런 삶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긴다, 못 이긴다? 이기는 거예요. 그 이기는 비결이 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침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기게 되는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이 뭐지요? 반은 모르고 반만 알아요. 날마다 승리하는 신앙이에요. 날마다 이기는 삶. 영적 침체를 이기며 언제 어디서나 승리하며 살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오늘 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건 뭐냐 그러면, 나는 연약한 존재이다. 나는 질그릇 같은 존재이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이걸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말하고 우리는 질그릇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질그릇이라는 의미는 깨지기 쉽다, 그런 의미예요. 약하다라는 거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펴보면 강한 것 같지만, 옆에 한번 쳐다보세요. 강한 것 같고 문제 없는 것 같지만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염려, 고생, 염려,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도와줘야 되고 채워줘야 되고 지지해줘야 되고 축복해줘야 되고 격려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다 연약한 그릇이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질그릇 같다는 얘기는 뭐라고요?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이렇게 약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질그릇 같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질그릇 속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그릇의 용도가 달라져요. 꿀을 담으면 뭐가 돼요? 꿀단지. 쌀을 담으면 쌀독. 물을 담으면 물항아리.
예. 그런데 그 질그릇에 예수를 채우면 뭐가 돼요? 우리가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 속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면 성전이 되는 거예요. 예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서 언제 어디서나 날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뭐라고요? 질그릇 같은 내 인생 속에 누구를 채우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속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 채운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주인을 바꾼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을 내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내 인생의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신앙생활에도 변함이 없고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낙심되는 이유는 그것은 뭐냐 그러면 여러분의 방법대로, 여러분의 생각대로 지금도 똑같이 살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을 바꾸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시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으로 내 삶을 채운다는 게 뭐냐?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산다는 건데 그게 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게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게 해야 돼요. 자, 그런 게 뭐냐? 그 다음 읽어볼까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다. 이제는 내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그리고 나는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 때 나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방법, 여러분 생각대로 살면 여러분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는 다음에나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의 방법, 여러분의 생각대로 살면 똑같아요. 그런데 주인을 바꾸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되면 여러분, 열려져요. 채워져요. 능력을 경험해요. 예수 능력 내 능력이 돼요. 예수 권세 내 권세가 돼요. 예수 승리 내 승리가 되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이 뭐냐? 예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성령으로 채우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 성령님이 되고 예수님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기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니, 없나니. 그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이렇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마귀가 정죄하지 못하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이끌어가서 나는 승리한다. 이긴다. 영적 침체를 이기게 된다는 거지요. 예. 여러분, 그래서 주인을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인격으로 여러분의 인격이 채워져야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으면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니라. 자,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내게는 없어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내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이분은 세상에 있는 어떤 존재보다, 어떤 영적인 세력보다 강합니다. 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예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혜를 주시고 예수님이 능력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것이 내 안에 느껴지면요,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도 두렵지가 않아요. 걱정이 안 돼요. 염려가 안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을 계산해 놓고 문제를 바라보면 그 문제가 크게 느껴져요? 작게 느껴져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어떤 문제라도 에게 이렇게 느껴져요. 나는 이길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상황, 똑같은 환경이지만 두려움이 떠나고 염려가 떠나고 근심이 떠나고 내 마음속에 평강이 오게 되는 거죠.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보면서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가 나를 돕고 있다.
그래서 전혀 두려움이 없었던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질그릇 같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예수님으로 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게 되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생겨요. 사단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줘서 무너뜨리는데 두려움에 무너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으로 우리의 삶에 채운다는 게 뭘까요? 예수님으로 채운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씨를 심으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이기 때문에 믿음을 심어야 됩니다. 그 믿음은 뭘 심는다는 게 말씀을 심어야 돼요. 말씀을 알고 믿고 순종하면 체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말씀이 늘 우리 가운데 내 속에 가득해야 돼요. 내 이성이 말씀으로 설득되면 이제는 내가 말씀 안에 살게 되는 거죠. 말씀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냐 그러면 믿음의 씨앗을 심어라. 그래야 실상을 얻게 된다. 그래서 성경에 승리했던 사람들의 다 공통점 뭐죠? 기적과 능력의 그 내면 속에는 믿음이 있는 거죠. 예수님이 소경을 치료할 때도 그 믿음을 보고 치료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뭘 물어보는 거예요? 또 내가 일할 줄 믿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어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뭐라고요? 뭐대로 돼요? 믿음대로 되라는 거죠. 요즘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믿음의 크기만큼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성경의 기적은 믿음이에요. 믿음.
내 환경, 상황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거죠. 말씀을 믿는 거죠. 십이 년 동안 혈루증에 앓아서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희망이 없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이 생깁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장 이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믿음이 구원했다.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다. 말씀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요, 싸이 나를 우겨싸는 것 같을 때 있어요, 없어요? 답답할 때 있어요, 없어요? 뭐가 나를 묶일 것 같은 때 있어요, 없어요? 박해를 받을 때 있어요, 없어요? 근데 이기는 거죠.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이길 수 있는데 그 이길 수 있는 무기를 우리에게 준 거예요. 무기. 자, 세상을 이기는 무기가 있어요. 무기. 그게 뭐냐? 예수 이름이에요. 구약에서도 묶인 것을 끊어내는 그 능력이 있었는데 그게 이름이에요. 이름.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이 모든 묶인 것을 끌어내는 거예요. 시편 백십팔 편 십 절로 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나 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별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많아요. 이름을 사용해서 이기라고 준 거지요. 승리를 할 때는 여호와 니시, 나는 승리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주신 이름이 뭐 여호와 니시예요. 내가 평강이 없다, 두렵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 뭐예요? 나는 평강의 하나님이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이 치료할 때 이름을 주셨어요. 그 이름이 뭐예요? 여호와 라파.
여러분, 우리를 보호할 때 이름을 주셨어요. 여호와 로이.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이름을 주셨어요. 그게 여호와 삼마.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해 놓았다. 이게 뭐 여호와 이레예요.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한 이 이름 다 잊어버, 그 내용 또 까먹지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만 알면 충분해요. 그 구약의 이름 몰라도 괜찮아요. 이름 한 이름이면 충분한데 그 이름이 예수예요. 자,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예수 이름이면 충분합니다. 옆에서 인사합시다. 예수님 이름이면 충분합니다. 왜 충분하냐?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것이 무릎 꿇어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읽어볼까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여러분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을 선포하는 거지요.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는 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조용히 기도할 때는 그렇게 명령하고 선포 안 해도 돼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 전쟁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내 삶 속을 얽어, 얽어매고 오고 내, 내를 조여오고 나를 쏘아오는 뱀처럼 조아오고 전결처럼 쏘는, 전갈처럼 쏘는 이런 것들이 올 때는 예수 이름을 강력하게 선포해야 돼요. 명령해야 돼요. 그럴 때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금은 어떤 마귀 역사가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할까요? 안 두려워할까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한번 이겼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영적 전쟁할 때 귀신을 쫓아내고 여러분을 묶이고 두렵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할 때, 그때는 강하게 예수 이름을 선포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어요. 그걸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걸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도 예수 이름을 줬고 그 이름을 사용하라고 준 거예요. 신약에서는 예수님 이름 한 분이면 충분해요.
이 이름으로 강력하게 명령하시고 선포하셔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가 뭐냐 그러면 무기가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마귀를 쫓아낼 때 뭐라고 했어요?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사단은 떠나가라. 기록된 말씀으로 이기는 거죠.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말씀을 적용해서 선포해야 되는 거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나를 풍성하게 하신다. 나를 묶고 있는 모든 재정적인 어둠은 떠나, 어둠은 떠나갈지어다. 풀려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열려질지어다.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죠. 그게 무기예요. 그 공격형 무기가 예수 이름, 진리의 말씀이에요. 방어하는 무기가 있어요. 이 무기가 한번 덮어지게 되면 어떤 공격도 차단돼요. 그 방어하는 무기가 뭘까요? 보혈의 피, 예수의 피예요. 예수의 피가 덮여지게 되면 모든 공격이 차단됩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기게 되는 거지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노라. 어린 양의 피, 진리의 말씀으로 이긴 거예요. 말씀은 공격형 무기예요. 피는 방어형 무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두려움이 오거나 어떤 공격이 있다라고 느껴질 때는 하나님, 내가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그럼 모든 공격이 차단돼요. 내가 예수님 안에서 완벽하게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이죠. 예수의 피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돼요. 그 은혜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로마서 오 장 구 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피로 구원을 받고 피로 진노하심에 씻음 받고, 피가 있으면 사단이 근접을 못해요. 공격이 차단돼요. 이 세 가지 무기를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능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감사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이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비결이 뭐라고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할 때 능력이 풀어져요. 감사할 때 사랑이 풀어져요. 어둠을 이길 수 있고 어둠이 빛으로 바꿀 수 있는 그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게 감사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어둠이 근접을 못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감사하면 신이 내리지 않는다. 귀신이 못 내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감사하면 대신 성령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부부간에 감사하면 사랑이 회복돼요. 부모와 자녀 간에 감사하면 회복이 돼요. 관계가 깨질 때 감사하면 회복이 돼요. 감사는 능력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위대한 승리, 위대한 기적을 일으켰던 사람들은 감사했던 자들이에요. 감사로 기적을 일으킵니다. 자, 다니엘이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은 바벨론 때도 총리, 페르시아 때도 총리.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벨론을 멸망했으면 이제는 누가 높은 지위를 차지해야 돼요? 페르시아 사람들이 높은 지위를 차지해야 되는데 다니엘을 최고의 총리로 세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다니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탈탈탈 털어봤습니다. 그런데 먼지가 나와요, 안 나와요? 먼지가 안 나와요. 비리가 없는 거예요. 다니엘이 약점이 있어요. 그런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합니다. 왕이여, 왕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는 사자굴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왕권을 강화시킵시다. 왕을 속여서 그렇게 했는데 왕을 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죽이려고요? 다니엘을 죽이려고 궤계를 짠 거예요. 그리고 그 조서가 다니엘에게 전달된 거예요.
그때 다니엘이 조서를 받고 한 게 뭐예요? 성전을 향해서 문을 활짝 열고 보려면 봐라. 나는 하나님만 섬긴다. 그리고 감사하며 기도해요. 육 장 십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그래서 기적이 경험한 거예요. 어려움, 역경, 환난, 여러분을 묶어오는 것, 결박해 오는 것, 이걸 이길 수 있는 것은 감사예요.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배 바닷가에 던짐을 당하지요. 던졌을 때 큰 고기가 와서 요나를 삼켜버려요. 그때 요나가 뱃속에서 회개합니다. 그런데 이 요나가 물고기에서 물고 요나를 토해버리잖아요. 언제 토해요? 여러분 성경 안 나와요? 요나가 감사 기도해요. 감사 기도를 마칠 때 배가 이 물고기를 토해서 구원을 얻게 해요. 요나서 이 장 구 절 다 같이, 다 같이 읽습니다. 자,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감사함으로 소원을 갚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감사함으로 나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다 감사, 감사, 감사해요. 그 결과 십 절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며 요나를 육지에 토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때 여러분을 묶고 있는 모든 어둠에서 풀려나게 돼요. 그래서 신앙의 가장 중요한 승리의 원리는 감사예요, 찬송이에요. 하나님이 인자하신 그 은혜를 끌어오는 게 감사예요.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할 때 선하시며 인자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할 때 문이 열려져요. 닫혔던 문이 열려져요. 시편 백 편 사 절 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감사하면 모든 것이 풀어져요.
감사하면요, 건강이 회복돼요. 감사하면 우리 속에 엔돌핀이 나오잖아. 근데 요즘에는 또 한 가지 발견했는데, 감사, 감동 물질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다이돌핀. 뭐라고요? 다이돌핀. 이거는 엔돌핀의 사천 배가 넘대요. 이게 발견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면서 우리의 몸의 구조가 감사해라. 그러면 너희 속에 감사 물질이 만들어진다. 더 크게 감사해라. 그럼 다이돌핀이 만들어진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는, 만들어 놓은 원리가 그런 거죠. 감사하면 모든 묶여진 것이 풀려지고 귀신이 떠나가고 건강이 오고 능력이 임하게 되고 소화 기능이 회복되고 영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승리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영적 침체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지금 몇몇 있어요. 야, 내가 교회를 다녀도 기도를 해도 뭔가 묶여진 것 같고 답답하고 힘이 나지 않고, 이 영적 침체예요. 이 침체를 오늘 이기는 비결, 첫째는 뭐라고요? 나는 연약한 자인 걸 알아야 돼요. 나는 부족하다. 나는 연약하다. 그래서 내 안에 부족한 내게 예수님으로 채워야 돼요. 예수님으로 채운다는 것은 말씀을 믿고 채우는 거죠. 그 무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 진리의 말씀, 보혈의 피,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속에 감사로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묶여진 것이 풀려지고 닫혀진 것이 열려지고 빼앗겼던 것을 찾아오게 되고 능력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